지금 다시.
음, 눌러.
네, 눌렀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어가자. 여기에 보면은 티 십이라고 요 쓰여 있잖아. 요. 맞지? 그래, 나중에 찾아, 네가.
네.
어, 그렇게까지 다 하면 오래 걸리니까. 자, 티 십이고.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모두 이거는 도면 없이 그냥 올라와도 돼. 한 콘솔도 없고. 그래서 가장 엘리베이터 보기 가장 쉽고도 어떻게 보면 뭐 어려울 수도 있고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렵고 할 수도 있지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배우기 가장 좋고, 어? 가장 편한 기종이야.
음,
아무것도 없이 와도 돼. 보는 게 여기다 있잖아. 종이. 여기 지금 종이가 떨어져 있어 그러는데 여기도 있어, 한 장 더.
네.
그럼 요걸 보는 걸 어떻게 보는 걸 알아야 되겠지.
그렇죠.
요 보면은 이십구, 사십일, 사십오 피 뭐 쭉 이렇게 용어가 있잖아. 요건 뭔 줄 알겠지? 어?
네.
근데 이걸 뭔진 모를 거 아니야. 근데 네가 이제 공부를 해야 돼, 이거는. 이십구가 이러면 이십구가 안전라인, 사십일이 외부 도어, 사십 번이 car door, 비케이오피가 브레이크, 오토 해도, 수동 자동, 자동일 때 살고, 이건 수동, up down이지.
네.
자, 이걸 보면 뭔가 유사한 게 있지 않아? 어디서 요즘 기종, 너는 요즘 기종들을 많이 배우잖아.
그렇죠.
요즘 기종에서 어디서 이걸 많이 좀 본 것 같아? 공부 좀 하나 보자.
요즘, 요즘 기종 중에요?
어, 니들이 많이 보는 거 중에, 진욱이랑 댕기면서 많이 보는 거 중에 내가 궁금하다.
네.
답 줄게. 답.
W, 더블유비 기종.
점심 내기 하자. 더블유비에 십이 이게 어디 있어? 이렇게 나와 있어? 더블유비에?
아니요.
그럼 어디서 본 것 같아?
<laughs> 어,
야, 공부 안 하는구나. 그냥 맨날 노가리만 까고 비트코인만 하는구나. 어?
죄송합니다.
죄송한 거 보니 인정하는 거구나. 이 공부 안 하지?
인, 인정합니다.
그지? 공부 안 하지?
팀장님, 예.
공부 안 하지?
네.
그러니까 인정을 해. 나는 인정하면 이뻐. 공부해, 이놈들아.
인정합니다.
아, 이걸 어디서 봤어? 노트북 한 번도 안 켜봤어?
티센!
그거 봤어? 그 위에 보면 아이오에 이거 나와, 안 나와?
켜봤습니다. 나와요.
그래, 임마 그거랑 똑같잖아.
아, 그러네. 이렇게 보니까 똑같네.
그렇지.
<laughs>
그럼 그거 볼 줄 알지? 아무 생각 없이 보는 거야.
네, 아, 그러니까요.
그거 보면 이거 못 본다 그러면은 그건, 그거는 아니지. 그 사람이 뇌가 없는 거예요, 뇌가.
그렇죠.
어?
<laughs> 네.
뇌, 뇌, 뇌가 없는 거라고. 폄하하는 게 아니야. 내가 유튜브 이렇게 치면 어느 새끼가 또 댓글 치면 그냥 열받는다마는 그냥 농담으로 하는 얘기야.
아, 네.
생각이 없다는 얘기야. 오케이? 똑같잖아. 내가 이렇게 항상 응용을 하라 그러잖아.
그렇죠.
이건 이거대로 배우고 저건 저거대로 배우면은 뭐 언제까지 평생 공부, 엘리베이터 왕도가 어디 있어.
음,
계속 공부를 해야지. 오늘까지만 한 달만 공부하면 자격증 따는 거 아니잖아. 어?
그렇죠.
너네 승강기 기능사 기사 자격증 따려고 두 달, 세 달 공부해가지고 자격증 따면 그거야 자격증만 따면 돼. 그건 쉽잖아.
네.
그런 목적을 가지고 싶어 자격증 따면 자격증 따면 뭐가 달라져? 우리가 현실적으로 자격증 하면 엘리베이터를 알아? 그런 자격증이 얼마든지 좋아. 그렇게 자격증 공부하듯이 엘리베이터 끝나면은 엘리베이터 할 건 뭐 있어? 없잖아. 자, 이게 바로 틀리다는 거야.
맞습니다.
이게 응용을 하란 말이야. 자기 노력이야.
음,
똑같아.
티센에도 보면은 여기에 보면 이십구가 뭐야? 안전이 맨날 너네. Safety 에스에이에프 원, 에스에이에프 원, 투, 쓰리, 포 있잖아. 되게.
네.
그것도 뭐 도어도 있고 다 있지. 똑같은 원리야.
네.
이십구가 에스에이에프 원, 투야. 이 내용이 하나밖에 없어, 안전이. 그리고 거기도 각 용어가 있잖아. 이걸 외워. 이해를 하라고 무조건.
음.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보는지만 알면 되는 거야. 이거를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딥 스위치를 다 올려. 어? 다 올려 무조건. 그래서 한 번. 그럼 피 원 나오지.
네.
어? 자, 둘, 셋. 여기 메뉴가 나오는 거는 여기 있는 종이가 있어야 돼. 어? 없어.
음.
지금 이거를 보는 거야. 이거는 엠 일이지, 엠 일.
네.
엠 일이라는 거는 계속 돌려. 자, 쭉, 쭉, 쭉 돌려. 구, 시, A, B, A, B까지 가고 공일이 나오지. 그지? 공일. 어? 공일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습니다.
자, 봐봐. 공이. 자, 공이. 어? 나오지? 공이.
네.
자, 그 다음에 뭐 나와? 공삼. 어? 나오지?
네.
나오지?
네, 나옵니다.
어, 나오지? 어? 근데 왜 안 맞아? 자, 나와, 안 나와? 공일이야? 아무것도 없잖아.
네.
아닌 것 같지? 자, 봐봐. 그냥 막 떠든다고 이래 하지 말고. 자, 이거를 보는 거는 엠 일이야. 아이피. 그럼 어디였죠? 처음에 나왔을 때, 어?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일. 이게 이거야. 피 일이 이거라고. 피 일. 어? 피 일이 이렇게 보는 거야. 피 일이 피 일이지.
아.
요까지는 표시를 나타내. 요 뒤에는 하나, 둘, 요 세그먼트에 두 개 막, 막대가 서 있지?
네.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다 살면 여덟 개가 있겠지.
그렇죠.
그거 여덟 개를 위에서부터 R로 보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 이해돼?
음.
어?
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끼 막대가 살았어, 안 살았어?
어떤 막대요?
지금 뭐 여기 세그먼트 불이 들어가 있어, 안 살았어?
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그게 뭐야? 살았다는 거야.
네.
그게 살았다는 거야. 근데 살았다는 게 뭘, 지금 뭘 표시됐어? 이거 봐. 이십구지?
네.
이게 안전이야. 살아있으니까 살아있는 게 맞지?
그렇죠.
자, 안전 라인을 꺼볼게. 자, 어떻게 돼?
어, 없어졌어요.
그럼 야가 죽은 거야. 그래, 이렇게 와서 이거를 봤는데 이게 죽으면 안전이 죽었구나.
음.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요령만 알면은, 어?
어,
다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이거를 안 배우고 도대체 엘리베이터를 뭐 하러 다니냐? 뭐 하냐 도대체가? 이런 걸 안 배우고. 이거를 세월이 지나가면 어떻게 할 거야? 혼자 앞으로 당직도 서야 되고 할 텐데.
맞습니다.
왜 안 하냐고, 그러니까 공부를. 자, 올렸어.
아니 뭐 씨발 뭐 세월 지나면 월급 십만 원 올려서 뭐 할 건데? 돈이 올라서 뭐 할, 뭔, 뭔 의미가 있어? 어? 기술을 쌓라고, 기술을. 나를 위해서 쌓는 거야. 어? 그래야지 뭐 씨발 족같으면 회사 씨발 족같네 하고 때려치고 나가고 뭐 딴 데도 가보기도 하고 뭐 이럴 거 아니야. 나의 능력이 어디까지나 뭐 이런 배짱도 튕길 수 있는 거고. 안 그래?
네.
공부를 하란 말이야, 엘베를. 그래야 사는 거지. 자, 이렇게 봤지? 그러면 순서대로 여기 있고 또 카상부 보드는 씨티비라고 이런 게 또 있어, 여기에. 알았어?
네.
씨티비 거는 카상부 보드에도 이런 게 있다고. 요거를 보는 거야, 요거를. 피원이 요거야, 아이피가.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렇게.
네.
알았어? 요렇게 하나씩. 일 대일로.
음. 음.
이게 아이피가 입력이고 오피가 출력이야. 요렇게, 요렇게 일 대일 입출력을 가진다고. 피엘씨야, 이게 피엘씨. 오케이?
네.
뭐 피엘씨가 뭐 맨날 뭐 화물용에 있는 피엘씨만 가지고 피엘씨나, 그거는 완전히 초급 수준이고, 모든 게 다 피엘씨야. 그래서 입력 출력이야. 그게 시퀀스고 자동 제어고, 어? 그게 로직이야, 로직. 같은 말이야 다. 알았어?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고. 그래서 이렇게 막대 그래프는 이렇게 찾는다. 그 다음에 이게 없어. 나중에 많이 하다 보면은 번지로도 할 수 있어. 자, 요령이 있어. 일 번 올렸어. 두 번째 칸은 무조건 앞에 두 개는 아니야. 어? 어?
네.
근데 여기서 요거를 번지 쓸 때는 앞에 거 네 개를 쓰는 거야. 이렇게. 어? 네 개에다가 번지 쓰는 거야. 숫자를. 뒤에 두 개는 값을 나타내는 거고. 무슨 값? 헥사값. 어?
네.
입출력 표시를 나타내는 거야, 여기는. 앞에다가는 찍어주라고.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백 번이다. 공일공공이다 이거야. 어? 일. 그지? 백 번 쳤지?
네.
백 번. 봐봐. 뭐야? 읽어. 리바이벌 해봐. 크게. 백 번이야.
네.
자, 여기가 백 번이야. 어? 이게 백 번이야.
음.
백. 그 다음은 뭐겠어?
백일.
그래. 백, 백일, 백이, 백삼, 백사, 백오, 백육, 백칠 쭉 나가는 거 순서대로. 그럼 안전라인이 백 번이란 것만 외우고 있으면 돼. 그럼 이제 백 번.
음.
백 번 쳐봐. 지금 뭐 돼 있어? 뭐야? 뒤에가 뭐야?
공일.
공일이지?
네.
살았다는 거야. 공일이면은 아까 얘기했지? 공공이면 죽은 거고.
음.
얘는 컴퓨터라는 놈, 기계라는 놈은 공일하고 공공밖에 못 알아먹어.
네.
내가 살았으면 공일이라고 알려주고 내가 죽었으면 공공이라고 알려준다고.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아니 물론 뭐 또 여자 태클 걸지 말고 뭐 에프에프 있고 다 같은 소리야. 어?
음.
자, 쉽게. 자, 안전라인 또 죽여볼까? 저거 봐봐.
네.
저거 잘 보고 있어. 자, 아 이거 안전라인 아니네. 자, 어.
어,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본 거나 아까처럼 네 개 다 올려서 이렇게 본 거나 똑같지?
아, 이걸, 네, 네, 맞습니다.
두 가지를 다 응용을 하라고.
머리가 좋으면은 너네 나이 때는 이거 다 외우고 댕겼어. 총 번지 이거. 백 번이 백일, 백이 무식하게 외우지 말고 이렇게 요령이 있잖아. 요령이. 그지?
네.
자, 그럼 예제를 하나 줘볼게. 어? 예제를 줘볼게. 자, 자, 수동을 놨어. 어?
네.
여기 수동을 놨어, 수동. 자, 수동. 자, 봐봐. 여기 한번 봐보자. 오 번이지, 오 번.
네.
자, 오 번이 지금 뭐로 돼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아있지? 오 번이. 그지?
네, 살아있습니다.
오 번 살아있지?
네, 살아있습니다.
자, 근데 수동을 놨어. 수동을 놔면 야가 죽어, 안 죽어?
죽어요.
자동이 죽고 뭐가 살아? 수동이 살지.
네, 맞습니다.
자, 고장수를 딱 왔는데 그냥 아무것도 만지지 말고 딱 왔어. 다 모든 스위치가 정상으로 돼 있어.
네.
근데 열 쳐봤더니 야가 죽고 야가 살아있네. 그럼 수동이 낮은 거야, 여기에.
어,
수동은 안 낮아 있지만은. 그래서 그걸 찾는 거지. 그럼 기판 불량이겠지. 뭐 야가 스위치 불량이거나. 도면 보고 그 다음부터 이제 조금 깊게 들어가면 뭐 도면을 보고 짬바를 해보든가 해가지고 강제로 입력을 넣어보고 이렇게 잡는 거야.
그쵸. 어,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쉽지? 참 쉽지? 해봐. 쉽지?
쉽습니다.
여러분 너무 쉽지?
쉽습니다.
그래. 방장님과 하는 엘레, 한 배우는 엘리베이터 너무 쉽지?
네.
그제? 이렇게 하는 거야.
팀장님.
이렇게 하는 거야. 밥 먹는 방법만, 밥 짓는 법만 배우면 돼. 난 요리를 못 하잖아. 요리 짓는 법을 난 배우고 싶어. 요리를 배워놓으면 돼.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배우는 거야. 다 배웠어? 이것만 할 줄 알면 돼. 그러면 엘리베이터 네가 할 수 있는 고장수치 다 할 수 있어. 그거만 해, 그거만. 그것도 못하고서 딴 거를 자꾸 논하지 말고 그것만 하라고. 그것만 하면은 그 뒤에 못하는 거는 선배들 도움을 받아서 하든가, 어? 뭐 누구한테 물어서 하든가, 밤을 새워보든가, 어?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안 하고 자꾸 딴짓을 하지 말아란 말이야. 기본적인 걸 하란 말이야. 어? 기본적인 걸. 이 안에 다 답이 있는데 뭐하러 추측을 하고 전화해서 누구한테 물어보면 뭔 답이 나와 이게. 자기가 찾으면 되지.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를 하라고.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음. 잠깐 바람 쐴 테니까 담배 하나 피면서 여기서 담배 피고 있어. 아니다.
여기서.
아, 그 저기 담배 피지 말고 이따 나가 피고 공기 안 좋아지니까 여기서 리바이벌 한번 하고 연습하고 있어.
네.
어? 어?
네, 알겠습니다.
어, 그래.